안녕하세요. 오누이바이크입니다. 오늘도 아주 굉장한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BMW에서 나온 719 옵션이 들어가 있는 R9T 스크램블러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가 9,000km대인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특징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오누이바이크에서 바이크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사고 차량, 키로수 조작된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 후 출고하고요. 세 번째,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30% 이하는 전부 교체해서 출고해드립니다. 네 번째, 엔진 오일은 무조건 교환 후 출고해드립니다. 옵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쪽을 보시면 앞 타이어 80% 그리고 패드 또한 90% 남아있고요. 포크 슬라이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커버 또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앞쪽 보호 효과를 줄 수 있고요. 엔진 쪽을 보시면 719 옵션으로 엔진 헤드 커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가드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가서 마스터 실린더 캡 마찬가지로 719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레버 또한 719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SP 커넥트 휴대폰 거치대, 리어 캐리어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 넘어가시면 발판 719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뒷타이어를 보시면 뒷타이어 80%, 그리고 뒷 브레이크 패드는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스윙암 슬라이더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크라포빅 머플러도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드 스탠드 클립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시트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68 정도 되는데 그래도 시트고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인 것 같습니다. 발판에 발을 올리게 되면 이런 포지션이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200cc의 5리터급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도에서도 즐겁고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머플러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BMW의 R9T 스크램블러 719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2018년식의 주행거리 9,000km입니다. 이 차량의 가장 중요한 가격 1,150만 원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요. 스크램블러의 특성상 on-road와 오프로드까지 소화할 수 있고 주행 성능 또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재밌게 다양성을 가지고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바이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R9 스크램블러 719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생각 중이신 분이라면 한 번쯤 추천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